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손 김승호입니다. 오늘 12월 30일 월요일입니다. 너무나 참담한 아픔 또 슬픔, 고통이 따르는 그러한 시간입니다. 지난밤 제대로 잠 못 주무신 많은 분들이 계실 겁니다. 모든 국민들의 아픔 기억으로 남을 수밖에 없는 197명의 목숨이, 정말 생때 같은 목숨이 유명을 달리하셨습니다. 깊이 심심한 피해자와 유가족들에게 심심한 위로와 애도를 표합니다. 무엇보다 정부는 국가 애도기간으로 1월 4일까지 일주일간 국가 애도기간으로 정했습니다. 모든 상황들, 좀 이제 지금 시, 각 군, 구, 도까지도 이제 그러한 부분들에 대한 준비, 추도와 또 그분들을 편안하게 보내드릴 수 있는 마음적인 어떤 위로를 갖기 위해서, 또 순직한 분들 중에 공무원들도 전남교육청 공무원뿐만 아니라 공무원들이 많이 탑승했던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너무나 안타깝고 갑작스러운 일입니다. 어린 3살 아이가 무엇을 알겠습니까? 하여튼 197명이라는 참 생때 같은 그들의 하늘의 별이 되었습니다. 저는 뭐 기도하는 사람이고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 기도를 하겠습니다. 정말 천국에서 아픔 없이 고통 없이 평안한 그러한 영원히 구원되는 그런 모두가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참 답답합니다. 여러 가지로 답답하고 참담한 상황들, 또 현실적인 문제는 또 현실적으로 많이 아프고 힘들고 그렇게 심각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어쨌든 뭐 지금 드릴 수 있는 무엇 하나 제대로 된 건 없습니다. 하여튼 긴급 속보로 들어온 공수처에서 윤석열 체포 영장을 청구했다라는 속보가 있습니다. 아무튼 당연히 마땅히 그래야 되고, 또 최상목 경제부총리 권한대행이 아마 대법관 임명을 속히 추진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내로 그러한 소식이 들리고 또 그것으로 인해서 국민들이 그나마 위로를 받을 수 있기를 기도해 봅니다. 아무튼 오늘 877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오늘은 어떠십니까? 여러분 많이 슬프고 답답하고 안타까운 그러한 마음들이실 텐데요. 그러한 마음들 잘 다스리시고 또 그 다독여서 담대함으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여러분들이 평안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모든 상황들, 정황들이 그렇습니다. 아픔으로 시작된 이야기들, 또 그 아픔으로 예고치 않았던 일들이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누가 대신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이 슬픔이 오래 지속된다고 해서 그분들이 좀 더 나아지시는 것도 아니라는 생각을 또 냉철하게 해보고 있습니다. 다만 국가의 심각한 지금 국정 마비 상태에 이러한 부분들이 조속히 해결되기 위해서 우리에게 닥쳐진 사안, 현안 사안에 대해서는 빨리 헌법재판관이 구인으로 빨리 자리를 잡아야 국정조사든 여러 가지 부분들, 또 무엇보다도 특검에 대한 필요성을 국민이 원하고 바라는 대로 정부가 받아들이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물론 뭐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은 중요한 것은 그래야 되는 것이 마땅하고 또 옳은 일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무한의 통곡이라는 글을 써보았습니다. 자작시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무한의 통곡, 다선 김승호. 새떼와 충돌, 그로 인한 폭발로 비행기는 더 이상 날 수가 없고 동체 착륙으로 미끄러지던 외벽을 들이받았습니다. 뜻하지 않은 사고로 수많은 탑승객들이 유명을 달리하고 하늘은 검은 연기에 휩싸였습니다. 대형 참사는 이렇게 예고 없이 급습했고 슬픔과 충격은 온 세상으로 퍼져갑니다. 여기저기서 터져나오는 통곡, 울부짖음이 귀청을 때립니다. 메이데이 메이데이. 충격과 공포 속에 떠나갔을 우리의 형제자매들이여 부디 천국에 이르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가슴 아픈 마음들 서로 잘 위로하시고 나누시고, 많은 분들이 또 전라남도 분들이신 것 같더라고요. 공무원들도 꽤 많으시고, 하여튼 승객, 탑승객 모두의 명단을 확보했습니다만 그 명단을 다시 또 되새겨서 그분들에게 혹시라도 누가 될까 싶어서 명단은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다선뉴스 또 인터넷 미디어, 한국 인터넷 미디어 기자협회, 그리고 K뉴스, 서울 K뉴스, 월드 K뉴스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모든 어제 발생한 오전 9시 3분에 발생한 제주 항공 전남 무안 항공기 충돌 사건, 추락 충돌 사건은 더 이상 회자하고 싶지 않은 아픔으로 우리에게 기억될 것입니다. 아무튼 너무나 안타까운 일입니다. 심심한 위로와 애도를 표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담대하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빨리 이 나라가 민주주의로 제자리에 제 정상으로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부분 경제, 사회, 외교, 국방 모든 현안들이 엉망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빨리 하루속히 바로 잡히기를 외신들도 계속 바라고 요청하고 그렇게 기사를 내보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모든 언론들이 올바르고 바른 그러한 보도로 국민 여러분들의 한숨을 조금은 돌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선 김승호입니다. 감사합니다.